안녕하세요. 꽃게삼촌입니다. 현재 서천 홍원항 판장 모습입니다. 굉장히 물량이고요. 어제 바람 때문에 하루 쉬었기 때문에 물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. 꽃게는 가격이 좀 쌀 것 같고요. 제가 이따 오후에 가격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꽃게랑 이제 도다리가 좀 많이 있네요. 오징어랑. 보면 광어도 좀 많이 깔려 있고, 장대 이렇게 종류도 있고요. 광어도 좀 보이네요. 간재미도 있고, 이제 아구는 이제 많이 양이 줄어서 많지는 않고요. 요즘은 이제 꽃게랑 광어가 좀 많이 잡히니까요. 오징어랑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토요일까지, 일요일까지는, 토요일까지는 아마 물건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. 그리고 가격은 제가 이따 열한 시쯤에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이제 깔린 물건들만 있고요. 우선 여기 보시면 이제 큰 배들이 물건이 많은데 지금 이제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. 이따 아침에는 지금 이거보다는 더 많은 물량들이 깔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보시면 꽃게 엄청 많죠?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서천 홍원항 판장 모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